안녕하세요. 트렌드 큐레이터 양지연입니다. 현대사회를 상징하는 소비 트렌드의 가장 큰 변화는 우리라는 공동체에서 나라는 개인으로 주체의 관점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것이 지나치면 때때로 이기주의라는 부정적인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개인의 행복 추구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전보다 나은 삶을 바라는 인간의 지극히 당연한 모습이 자연스럽게 발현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소비의 관점에서 보면 결국 개인이 어디에 가치를 두는지가 매우 중요해지는데요. 오늘 트렌드 큐레이션에서는 변화한 소비의 트렌드를 상징하는 두 가지 키워드, 미코노미와 미닝아웃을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미코노미는 나를 뜻하는 me와 경제활동을 뜻하는 이코노미의 합성어로 내가 경제활동의 주체가 된다는 의미의 신조어입니다. 곧 남을 위한 소비가 아닌 나를 위한 소비가 미코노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엠지세대들에게 소비는 곧 자기 자신을 위한 선물로 여겨지죠. 그래서 일 인 가구의 증가로 등장한 혼밥, 혼술 등의 혼자서 즐기는 문화도 과거와 같이 단순히 한 끼를 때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를 위한 근사한 한 끼를 추구하는 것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남성들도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는 관점에서 등장한 men's care. 호텔에서 대접받는 하루를 즐기며 휴가를 보낸다는 호캉스 역시 미코노미의 관점에서 새롭게 등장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미닝아웃은 어떨까요? 신념을 뜻하는 meaning과 벽장 속에서 나오다라는 뜻의 커밍아웃이 결합된 단어로 이전 사회에서는 남들에게 함부로 드러내지 않았던 자신만의 취향이나 정치적, 사회적 신념을 소비 행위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뜻합니다. 사회적 메시지나 상징이 담긴 옷이나 가방, 액세서리를 구입하고 이를 에스엔에스의 해시태그와 함께 공유하며 자신의 신념을 남들에게 전달하는 행동이 바로 미닝아웃이라고 할 수 있죠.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일회용품을 줄이고 재활용에 앞장서는 기업의 제품을 구입하는 친환경 소비, 착한 기업이나 가게의 제품을 구입하며 돈으로 혼쭐을 낸다는 유머를 더한 돈줄 운동 등이 바로 미닝아웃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코노미와 미닝아웃은 서로 다른 듯하지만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치 소비입니다. 가치 소비란 소비자가 광고나 브랜드 이미지에 휘둘리지 않고 본인의 가치 판단을 기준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합리적인 소비 방식을 뜻하는데요. 이렇게 구매한 제품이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에 충족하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것이 가치 소비의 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요즘 에스엔에스 게시물의 상당수가 이러한 가치 소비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고객에게 가치를 한번 인정받게 되면 고객은 스스로 제품의 홍보를 도와주는 고마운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기업들은 고객의 다양한 가치에 어떻게 부합할 것인가를 가장 큰 과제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개개인의 수많은 가치를 모두 만족시키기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정신적 가치와 물질적 가치라는 서로 상반된 가치를 추구할 수도 있고, 환경적, 사회적, 경제적 가치 등 저마다 추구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품 자체와 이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의 가치도 함께 고려해야 할 대상이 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제품 자체의 가치를 넘어 환경을 생각하는 블루마린 캠페인, 한국 컴패션 등 소외된 이웃을 위한 적극적인 나눔, 그리고 기업의 이익을 소비자에게 돌려주어 새로운 소득원으로 만들어주는 애터미의 경영 방식은 고객의 다양한 가치를 충족시키기 위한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다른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서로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준을 세우는 목적과 이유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또 자신의 행복을 위해 기준을 세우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요? 트렌드 큐레이션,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로운 트렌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